안식일 가버나움의 회당. 사람들은 모였습니다. 그런데 그날 회당은 달랐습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셨기 때문입니다. 말씀은 살아있었고 그분의 음성엔 힘이 있었습니다. 율법학자들과는 다르다. 모두가 놀랐습니다. 그런데 그때 더러운 귀신 들린 한 사람이 소리쳤습니다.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귀신이 그 사람을 격렬히 흔들며 소리를 지르고 떠났습니다. 회당은 다시 한번 술렁였습니다. 말씀에도 능력에도 예수님께는 진짜 권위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고치시고 그분의 이름으로 우리를 묶고 있는 모든 어둠을 내쫓으십니다. 회당 안에 그 사람처럼 우리도 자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권세 앞에 모든 어둠은 물러납니다.